안 봐도 괜찮은데 봐줄 거죠? 이날은 고질라와 콩을 봤습니다.
고질라 콩 뉴 엠파이어.
이거 장단점이 확실한 진짜 팝콘무비예요. 가장 큰 장점은 때려 부수는 타이탄의 화려한 액션. 단점은 이위족을 표현하는 과도한 오리엔탈리즘. 무슨 이천 년대의 영화도 아니고 개똥 같은 연출이에요. 그럼에도 두 시간 동안 눈이 즐거운 영화예요.
The world has more secrets.
듄과는 다른 압도적인 규모의 블록버스터라고 할 수 있어요. 고질라 콩을 기점으로 재난 영화보다는 액션 영화에 가까워져요. 인간들이 자연재해에 쓸려나가는 모습보다 타이탄과 타이탄이 대치하는 배틀씬 위주로 이야기가 흘러가요. 고질라와 킹콩의 뜨거운 형제애는 덤이에요. 뜨겁다 못해 터질 것 같아요. 고질라와 콩은 함께 메카고질라를 때려잡은 추억이 있잖아요. 추억은 추억이고 본능은 본능이에요. 진짜 형제끼리도 그러잖아요. 막 서로 때리고 할퀴고. 고질라 콩은 팀을 맺기 전에 한따까리 해요. 듀오하기 전에 누가 더 강한지 확인은 해봐야죠. 이게 팀을 맺기 전까지 대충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콩이 강해지는 과정이나 고질라 단독 액션씬도 재미있지만 마지막 이십 분은 더더더더 엔돌핀이 터져요.
Godzilla. Pikachu.
제목은 고질라 콩이지만 비중이 좀 더 높은 거는 콩이에요.
The Titans were the guardians of nature
아무래도 영공서열보다 지금까지 실적을 따져서 고질라를 앞에 세운 느낌이
and the great apes.
I have seen everything.
들어요. 고질라는 서른여덟 번째 주연이고 킹콩은 열 번째 주연 작품이에요.
That's not Kong.
킹콩이 앞서는 건 천구백삼십삼 년 데뷔 날짜 하나? 영공서열로 따지면 천구백오십사 년에 데뷔한 고질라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For most of human civilization,
고질라는 뭐 잼민이지. 여섯 줄 같은 세 줄 요약. 혼자만 생존한 줄 알았던 콩이 동족을 발견해요.
조금 다르게 생김.
생긴 대로 논다고 빌런은 야비하게 생겨갖고 하는 짓도 얄미워요.
고대 타이탄 노예부리기.
고질라 영화한테 일러서 빌런 참교육하고 지구를 지켜요.
탄핵 성공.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상세하게 풀면 이런 느낌이에요.
고질라 형이랑 함께 메카 고질라를 때려잡고 할로어스에서 나 혼자 산다 찍는 콩. 동포들을 찾아 할로어스를 돌아다니지만 어디에도 동포는 보이지 않아요. 영화니까 영화 같은 상황이 다가와요. 지진이 덮치고 할로어스에 숨겨져 있던 지하 공간이 나타나요. 지금까지 인간들과 콩 본인은 콩족이 멸콩당했다고 생각했어요.
땡!
생김새는 약간 다르지만 살아남은 개체가 있었어요. 감금당한 콩족은 지하에서 빠져나와 지구를 지배할 개수작을 꿈꿔왔어요. 여기 대빵 이름이 스카킹이에요.
What could have done this?
스카킹과 따까리들은 콩에게 굉장히 적대적이에요. 일단 세계관 내에서 콩은 잼민이 라인이거든요. 어린 놈이 영공서열 안 지키고 머리 들이밀면 틀딱 스카킹은 눈깔 돌아가요. 노예 고대 타이탄 시모를 시켜서 콩을 괴롭혀요. 손에 동상을 입고 도망가요. 콩도 백 미터가 넘는 알파 타이탄이라 어디 가서 꿀리진 않아. 시모는 길이가 이백 미터가 넘어요. 이건 좀 많이 벨붕이라 튀는 게 용감한 거예요.
Kong can't stop this on his own.
고난은 주인공을 강하게 만들기 위한 퍼즐이에요. 이제 콩은 찐따가 아니에요. 너클이란 훌륭한 대화수단이 생겼어요. 약칭 뚝배기 브레이커. 중간중간 인간 측에서 발생하는 약간의 서사도 있고 고질라가 다른 타이탄들과 싸우는 배틀씬도 있어요. 아, 배틀씬이라는 말은 거창하고 일방적으로 학대해요. 고질라가 너무 강하게 나와서 긴장감이 없네. 콩이 어디 가서 두들겨 맞고 와도 고질라 형이 해결해줄 것 같은 믿음이 가요. 때리고 부시고 터트리고, 이게 진짜 블록버스터 영화예요. 뉴 엠파이어 제작비가 일억 삼천만 달러니까 손익분기는 대충 삼억 달러일 거예요. 엔딩 보면서 느낌이 딱 왔어요. 이거 손익분기만 넘겨도 무조건 후속작 나온다. 저는 투디를 너무 재미있게 봐서 포디엑스로 한 번 더 볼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영화는 보고 싶고 파묘는 이미 봤어요? 그러면 바로 고질라 보세요. 리뷰 끝! 안녕!